조금 동작 웃길 수도 있어요.
아, 네.
네네네.
뭐냐면 이렇게 해서 골반을, 골반을 앞 뒤로, 앞, 골반을 앞 뒤로, 앞 뒤로.
어우, 어머. 어우, 어머.
제가 웃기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니요.
앞 뒤로, 앞 뒤로, 앞 뒤로,
안 본는 살 수 있을까요? 안 본는 살 수 있을까요?
앞 뒤로 해주시면 돼요.
아, 네, 선생님. 아, 전가요?
그치. 골반이 유연해.
어.
골프를 치고 난 후에, 골프를 치기 전에 우리가 운동을 하고 몸을 풀 수 있는 거를 배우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음.
골프가 잘 치기 위해서는 꼭 연습만 꼭 해야만이 잘 치는 게 아니에요.
음.
우리가 몸이 다치지 않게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부상 방지.
음.
우리 이게 힘 좋은 두 친구 보고 있지만 힘 좋은 친구들이 힘만 너무 쓰게 되면 치고 나서 이제 근육이 굳을 수 있죠.
음, 음.
골프에 필요한 몸을 일단 만드는 게 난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우리끼리 하면 너무 놀다가 끝낼 것 같아서
어, 맞아.
그치.
전문가 또 한 분을 모셨죠.
아!
나와주세요.
와!
어디서
아, 빛이 나는
어?
어, 막 빛이 아, 어, 눈이, 눈이
옷을 입고 왔는데, 뭐.
오늘은
보시는데?
아.
트레이너 몸선생 이재석입니다. 고맙습니다.
와!
오늘 이제 그 골프에 관련된 운동들을 좀 이렇게 알아보도록 할 건데, 그 전문가들이 계시니까 골프할 때 사실 필요한 체력 요인들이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뭐 코어 근육이 중요하겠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근력이 바탕이 되면 뭐 비거리라든지 이런 데 도움이 되지만, 사실은 그런 근력들 잘 활용을 하려면 우리 제일 처음 하는 거 어드레스, 그러니까 안정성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평형성. 지금 안정성 도움되는 운동을 할 때는 사실은 맨바닥에서 맨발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오.
실질적으로 우리가 평형성을 유지하는 게 뭐 시각적인 정보, 전정기관 등등이 있지만 발바닥의 감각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네, 네.
네.
보여주세요.
왼발을 두고 처음에 가슴, 손 얹어서 시선이랑 같이, 시선이랑 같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제자리.
잘할 것 같아, 너 여기.
그냥 똑바로 서 있는 거죠.
네. 그 상태에서
한잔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약간.
아, 어지러워.
<laughs> 어, 쉽지 않은 것 같아.
어, 쉽지가 않아.
네.
근데 진짜 골프 스윙 할 때도 이 발 안쪽을 잡으라고 하잖아, 우리가.
한 번만.
발 안쪽.
어.
스윙 끝나고 나면 사실은 특히 남자분들 덜 유연하신 분들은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돌아갈 때 이게 넘어가지 않게 꾹 무릎 살짝 구부리셔도 돼요. 그래서 발바닥으로 지면을 꾹 밟아준다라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돌아가셨다가 다시 제자리. 제가 굳이 표현을 하자면 돌아갈 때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뭐 이렇게 많이 넘어가진 않지만, 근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최대한 안쪽으로 당겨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어드레스가 딱 안정적이면 샷도 훨씬 더 안정적인 샷이 나오겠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어우, 잘한다.
네. 오, 잘해, 잘해.
나 프로잖아.
잘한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발바닥을 지면을 더 꽉, 발바닥으로 지면을 더 꾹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근데 이거 맨바닥에서 하면 진짜 돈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이렇게 그걸 제한시켜 놓은 건데 좀 힘들다 하면 팔 피고 하셔도 돼요. 그러다가 좀 자신 생기면 이렇게
어.
저는 프, 프, 프로니까요.
하고. 네.
보여주세요.
오!
어, 탈락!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어, 탈락!
어.
그리고 저희가 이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천천히 한 이십 초 돌아야 돼, 이십 초.
오, 이거 운동돼요.
자, 그래서 또 그죠?
네. 제가 항상 많은 아마추어 분들 레슨 할 때 체중 이동을 왼쪽으로 하세요라고만 하면 다른 분들이 이렇게 바깥쪽 근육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하니까 허벅지 안쪽이랑 발바닥 안쪽 아치 부분이 힘을 딱 받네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말로 하는 것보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거 연습 방법 알려드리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어.
한 발 두시고요. 손 허리 두고 천천히 내려서 앞에 잡고 그리고
오.
오.
다시 이렇게 일어나시면 돼요.
오.
그러면 딱 그 각도가 움직일 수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골반이 정확하게 움직여야 돼요. 허리를 숙이는 게 아니고. 그렇죠.
공 줍는 느낌인데, 약간.
그거 한번 해보실까요? 서로 한번
아,
아, 제가요?
보실게요.
프로니까.
네.
아, 프로니까. 아, 네. 어, 왼발, 왼발을 좀.
아, 뒷모습이 좀 부담스러워서.
그러면 이렇게 저쪽 보시고 한번 하세요.
<laughs> 제가 뒷모습, 아, 뒤쪽 모습이 왜 뒷모습이 부담스러워서.
아, 이쪽으로요?
거기에도 불. 아, 네. 아, 앞모습도 불편하니까 저는 잠깐 산을 보고 얘기해.
그래서
어.
그댄 먼 곳만 보네요. 내가 바로 여기 있는데.
아, 역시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야, 역시
다르신.
네.
아, 근데 아, 완벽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보여주시겠어요?
어, 그러면은 또,
저요, 저요.
네.
저는 아마추어니까 요 발로 이렇게 뭐 내려갔다.
네.
맞나요?
네, 한번 보세요.
네, 올라오세요.
못 올라가겠는데. <laughs>
발이 자꾸 바깥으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중심이 바깥으로 있는
네네.
어,
거예요. 그래서 안쪽으로 잡, 그러니까 엄지발가락을 좀 더 꾹 눌러준다고 어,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아.
이 골반, 힙 관절을 좀 어, 훈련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무릎을 많이 쓰시는 것보다 최대한 힙 관절만 움직이시는 게 좋고, 여기가 꽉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 나시면 돼요.
네. 아. 네네. 아, 네네네.
무릎 살짝 구부리시면 돼요. 살짝 중심 잡히는 그, 그 정도로 하고,
떨려, 떨려. 등이 너무 구부러지는데?
네.
약간 틀어지는 느낌이 좀.
음, 음, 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조금 동작 웃길 수도 있어요.
아, 네.
네네네.
뭐냐면 이렇게 해서 골반을 골반을 앞뒤로, 골반을 앞뒤로, 앞뒤로.
어우, 어머. 어우, 어머.
제가 웃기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니요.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안 본는 살 수 있을까요? 안 본는 살 수 있을까요?
앞뒤로 하시면 돼요.
아, 네, 선생님. 아, 전가요?
그렇지. 골반이 유연해.
어.
아, 네.
네.
원사를 바라볼게.
옆, 그럼 뒤, 뒤를 봐야 되나?
옆모습을 보여줘.
아, 이거 흉측해요.
제가 어, 이쪽을 보고 해, 이쪽을 보고.
네.
이쪽 보시고 이거 이거
어, 자.
자, 안 보실래? 지금 제가 하는 거 안 보실려고 그러죠?
어.
그러죠. 발사합니다.
<laughs> 어디 보고 할까, 선생님?
아이, 밑에가 이.
그 원하시는데 한번.
원하시는 대로. 자, 제 골반의 움직임을.
보여줘, 광선아, 섹시함. 아, 왜?
골반의 움직임.
아, 왜?
골반의 움직임. 어느 정도까지 돼야 되는지.
어, 좋은데요.
어, 어, 진짜 안 유연하구나.
아, 나 진짜.
안 유연한가?
그냥, 그냥 이러고,
골반이 뒤로 갔다 이건데?
어.
이러고 있는데?
약간 군대 이렇게 막 이거 하는 것 같아, 막 이렇게.
자, 그럼 골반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 된다, 된다.
오, 한대, 이제 한대, 이제 된다.
아!
이걸 미리 훈련해 놓으면 그 골반을 잡아주는 근육이 단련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확 쓰는 것도.
아. 어.
네.
이거 우리 막 그 헤드업하고 막 그 척추 기울기 이렇게 일어서고 이러는 거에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
음.
지금 골프에 도움되는 동작들이 있었고 라운딩 끝나고 여기저기 막 아프잖아요.